니켈 쉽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잡아서 뜯어낼 때 니퍼나 펜치, long nose 같은 것들로 잡아 떼면 잘 떼지는데, 지금 저 배터리에서 보듯이 잔여 니켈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저렇게 micro nipper를 통해서 2차 제거를 해줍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작은 것도 잘 잡아서 뜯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니퍼나 펜치를 가지고 잡으려고 하면 잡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떼는 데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micro nipper를 통해서 잡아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micro nipper로 잡아서 떼는 것도 사실 잘 어느 정도까지 많이 떼지는 경우도 있지만 완전히 달라붙어서 더 이상 떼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끝까지 다 떼내려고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싶은 정도까지만 떼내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조각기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작은 부분의 어떤 샌딩이나 재단, 절단, 그리고 브러쉬 같은 것들이 있어서 배터리에 남은 거친 부분들 있죠? 샌딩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렇게 남아있는 부분들 살짝 샌딩을 해주시면 금방 평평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살짝 해줬는데, 그리고 남아있는 니켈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샌딩을 해주니까 니켈도 잘 보이지 않고 하나로 붙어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샌딩을 해주시면 평평하게 매끈하게 샌딩이 됩니다. 저 상태에서 다시 스폿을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렇게 샌딩기가 없을 경우에는 니퍼 같은 것들로는 마감 작업이 아예 안 돼요. 시간만 걸리기 때문에 도구가 일을 한다고 하죠. 공구가 일을 한다고 하잖아요. 제대로 된 어느 정도의 공구가 없으면 정말 10분 할 일을 1시간 내내 해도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돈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DIY 작업을 많이 하시려고 하면 어느 정도 공구들은 구비해 두셔야지 작업하는 데 굉장히 편하고 이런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작업을 하면
왜건이 뭔지 모르는데 나.
이건 뭔지 모르나? 여러분, 왜건 여기 있어?
다음에 스폿을 쳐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매끈하게 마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니퍼 펜치로 작업을 하시고, 두 번째로 마이크로 니퍼로 잔여물 제거를 하시고, 세 번째로는 저렇게 조각기를 통해서 샌딩 해주시면, 보시면 저렇게 깔끔하게 약간 거칠어 보이는데 손으로 만져보시면 매끈해요. 저 위에 다시 스폿을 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니켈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